자, 그럼 4단계는 무엇이 필요하냐? 이번에 4단계는 16개 한 묶음이 필요합니다. 한 개씩 한 바퀴라고 나오죠. B 컬러가 선생님은 파랑색이었기 때문에 파랑색 16개를 준비할게요. 2개, 4개, 6, 8, 10, 12개, 14개, 16개입니다. 이제 얘는 구멍에 하나씩만 넣을 거예요. 구멍에 하나씩만 넣습니다. 자, 그게 무슨 말이냐? 이 옆에 구멍, 얘가 있었던 여기 마지막 시작했던 요쪽 구멍 옆이 또 여기가 될 거예요. 그쵸? 여기 구멍 옆이 여기가 되죠. 여기에 이제 하나씩만 넣을 겁니다. 하나 넣고 바로 또 옆으로 이동. 이 구멍 옆에 여기죠. 뒤로 이동. 이 옆에 구멍 여기입니다. 그래서 하나씩 다 넣어주면 돼요. 그래서 16개를 넣으면 이렇게 또 한 바퀴가 완성이 되죠. 이렇게 해서 우리 4단계도 완성이 되었습니다.